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씨케이교육의 나도한다우즈벡어 강의를 맡고 있는 딜쇼드라고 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저희는 우즈벡어의 대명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우리 수업의 학습 목표는 첫 번째 인칭 대명사, 두 번째 지시 대명사, 세 번째 의문 대명사, 그리고 네 번째 재귀 대명사, 다섯 번째 한정 대명사, 여섯 번째 부정 대명사에 대해서 배우고 저희 오늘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인칭 대명사가 무엇일까요? 인칭 대명사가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나, 너, 그, 우리, 너희들, 그들 이런 단어들은 다 인칭 대명사이죠. 자, 그러면 인칭 대명사는 세 가지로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 그리고 단수형, 복수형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 인칭 단수형은 men, men, 나라는 뜻이죠. 나. 그리고 biz, biz, biz은 이제 우리, 우리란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인칭, 이 인칭은 sen, 너, 다, 자, 복수형으로는 siz, 너희, 당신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삼 인칭, 삼 인칭으로는 u, u, u는 그 아니면 그녀. 자, 우즈벡어로 그, 그녀라는 그런 어, 이제 차이점이 없고, 그래서 u를 이제 그라고 할 때도 여자한테도 남자한테도 아, 상관없이 쓰셔도 됩니다. 그래서 삼 인칭의 u, ular, 그들, 그녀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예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Men kitobni o'qidim. 나는 책을 읽었다. 나는 책을 읽었다라고 하실 때 men kitobni o'qidim. 자, 일 인칭 단수형이죠. 나. 그 다음에 sen unga ruchkani ber. 자, 여기에 인칭 대명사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sen 그리고 u. sen은 여기 나와 있는 이 인칭 단수형 대명사입니다. sen, 너, 그리고 u는 삼 인칭 단수형 대명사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입니다. 그에게, 자, 너는 그에게 책을, 볼펜을 이제 줘. 이렇게 됩니다. U uyga keldi. U uyga keldi 이라고 하실 때 u, u는 이제 그, 그녀, uyga 어디에? 집으로, 집에 왔다. Keldi. 그는 집에 왔다. 자, 이번에 이제 대명사에 주의하셔야 되죠. 대명사가 이제 men, sen, unga, u. 자, 여기에 biz.
Biz, biz maktabga boramiz. 우리는 학교에 간다. 자, 저희는 앞으로 배울 건데 여기 나와 있는 boramiz이라고 할 때 그 동사어간에 붙이는 이 접미사가 여기에 속한 접미사입니다. biz에 일치하는 소유격 접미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다른 슬라이드로 이것을 더 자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siz kitobni olib keling. Siz kitobni olib keling. Siz, siz 뭐죠? Siz 이거 높임말도 될 수 있고, 그리고 siz은 이인칭 복수형, siz 너희들, 당신이라는 것입니다. 우즈벡어로 이제 복수형으로 말할 때 높임말이 됩니다. 높임말을 만들려면 자, 그러면 복수형을 넣어야 되죠. 그러면 자, 이인칭 복수형 뭐, 뭐가 돼요? Siz 됩니다. Siz. 자, 인칭 대명사의 격변화가 있습니다. 격변화. 다른 명사와 같이 인칭의 격조사를 첨가하여 격변화를 합니다. 그러면 일, 이인칭 단수의 소유격 ning과 목적격 조사 ni에서 n이 탈락되고 삼인칭 단수 u는 여격, 처격, 장소격, 탈격에서 n을 첨가합니다. 자, 그러면 men, men, men이라고 할 때 ning을 붙이시면 요, 원래 여기에 n 하나 더 들어가야 되잖아요. 하지만 이 네이란 글자가 하나가 탈락됩니다. 그래서 mening 아닙니다. Mening, mening 아니라 mening, meni라고 해야 되는데 meni, meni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네가 하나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는 탈락됐습니다. 그래서 meni. 자, 여격 조사에는 똑같습니다. Menga, 처격에도 menda, 탈격에는 mendan. 자, 그 다음에 sen, sen, sen도 마찬가지로 네로 끝나기 때문에 여기에도 네가 더 하나 어, 붙이실 때 네의 하나가 탈락됩니다. 그래서 sening, 여기 나와 있는 sening 아니라 sening, sening, seni 아니라 seni, seni, senga, senda, sendan, sen, sening, seni, senga, senda, sendan 이렇게 됩니다. U, 그 다음에 uning, uni, unga, unda, undan. 자, unga라고 할 때 여기에 네가 첨가되죠. 자, 여기 말씀드린 것처럼 삼인칭 단수 u는 여격, 여격, 처격, 장소격, 그리고 탈격에서 undan이라고 할 때 이게 주의하시는 게 n입니다. unga라고 할 때, unda라고 할 때, 그리고 undan이라고 할 때 여러분들은 주의하시는 게 우라고 하지만 거기에 이제 여격, 처격, 탈격 조사를 넣으실 때 네가 첨가됩니다. 그 부분을 주의하십시오. 자, biz, Biz, 우리, bizning, bizning, bizni, bizni, bizga, bizga, bizda, bizda, bizdan, bizdan. 자, 그 다음에 siz, siz, sizning, sizni, sizga, sizda, sizdan. Ular, ularning, ularni, ularga, ularda, ulardan 이렇게 됩니다. 자, 인칭 대명사와 인칭 어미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인칭 어미가 있고 인칭 대명사가 있습니다. 서술어의 명사류의 품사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서술어의 주어의 행위자를 나타내는 인칭 어미가 사용됩니다. 거기에 일치하는 그 인칭 어미를 찾아서 쓰셔야 됩니다. 자, 인칭 어미의 형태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고, 이거는 주어가 인칭 대명사일 때는 서술어에서 사용되는 인칭 어미는 이제 편의상 이를 제일형 인칭 어미로 하게 됩니다. 자, 삼인칭 인칭 어미는 종종 생략되고, 여기 보시면 men, men o'qituvchiman. 나는 선생님입니다. 이렇게 할 때 men o'qituvchiman. Man, 자, 주의하십시오. man이라는 거 여기 일 인칭 대명사에 일치하는 인칭 어미입니다. 이것을 이제 문장을 만들거나 아니면 과거 시제, 현재 시제, 미래 시제를 만들고 동사에 대한 어떤 그 문장을 만들 때 다 여기에 일치하는, 각자에 일치하는 인칭 어미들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men에 일치하는, 일치하는 인칭 어미가 man, sen, sen의 인칭 어미가 san, u, 자, 삼 인칭 대명사의 어, 인칭 어미가 들 아니면 없습니다. 그 다음에 복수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수형의 biz, miz, biz, miz, siz, siz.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siz이라고 할 때 그 문장도 siz로 시작하면 siz로 끝나요. 스스로 예를 들어서 borasiz, siz borasiz. 자, siz로 시작해서 siz로 끝나죠. Ular boradilar. Ular, ular keldilar이라고 할 때, 자, 여러분들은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자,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 단수형, 복수형에 따로따로 일치하는 그런 인칭 어미들이 따로따로 있습니다. Man, san, dir, miz, siz, lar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시대명사, ko'rsatgich olmoshlari 있습니다. Bu, 이것, bular, 이것들. 자, 복수형을 만들 때 lar가 붙입니다. Lar, lar.
U, 그것, ular, 그것들 이렇게 됩니다. Shu, 이것, 저것, shular, 저것들. 그리고 o'sha, 바로 이것, 바로 그것. O'shalar, 바로 이것, 바로 그것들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지시대명사의 격변화도 있습니다. 지시대명사와 단수 여격, 야, 처격, 나, 탈격, 단 조사가 올 때 격조사 앞에 n이 첨가됩니다. 자, 아까 여러분들이 삼 인칭의 격변화를 보셨을 때 거기에도 n이 첨가된 경우가 있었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bu라고 할 때 buning, buni, bunga, bunda, bundan. 자, 여격, 여격, 그리고 처격, 그리고 탈격. 조사들에 나올 때 bundan이라고 여기에 있는 네가 첨가됩니다. 또 어떤 경우에 첨가되죠? 삼 인칭에 첨가됩니다. 삼 인칭. 삼 인칭에 여기 보시는 여격, 처격, 탈격이 넣을 때, 넣으실 때 이것은 이제 n이 첨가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Uning, 우, 우, uning, uni, unga, unda, undan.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네, 네. 원래 다, 야, 단인데 여기에는 n이 하나 첨가됩니다. Shu, shuning, shuni, shunga, shunda, shundan. O'sha, o'shaning, o'shani, o'shanga. O'shanga, o'shanda, o'shandan. 자, 지시대명사 격변화에 대해서 보셨죠? 그러면 n이 첨가되는 경우가 다, 단, 여격, 저격, 탈격에만 이제 있을 겁니다. 자, 의문대명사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문대명사, 의문대명사가 굉장히 중요하죠. Kim, 누구, kim, kim, nima, nima, 무엇, 무엇 이란 뜻입니다. Qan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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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qaysi, qaysi, 어느 것, 그리고 qancha, qancha, 얼마, 셀 수 없는 것, 셀 수 없는 뭐 공기, 아니면 셀 수 없는 뭐 또 밀가루 이렇게 할 때 qancha이라고 합니다. Qanaqa, 어떤 종류, qanaqa, 어떤 종류, qanaqa, necha, 셀 수 있는 것, nechta bola, 아이들을 셀 수 있죠. 몇 명의 아이라고 할 때 necha, necha, necha 아니면 Nech, nechta, necha, nechta. Qayer, 어디, qayoq, 어느 쪽 이렇게 됩니다. Qayer, 어디, qayoq, 어느 쪽. 자, 그러면 kim, 누구, nima, 무엇, qanday, 어떻게, qaysi, 어느 것, qancha, 얼마, 자, 셀 수 있는 것, 셀 수 없는 것, qanaqa, 어떤 종류, necha, 얼마이고 셀 수 있는 것, qayer, 어디, qayoq, 어느 쪽을 의미하는 의문 대명사들이 있습니다. 자, 재귀 대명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귀, 재귀 대명사는 o'z는 이제 인칭에 따른 소유 어미를 가지고 있고 자기, 자기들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men o'zim, 자기 자신이란 뜻이고 biz o'zimiz, 우리들, 우리끼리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Sen o'zing, siz o'zingiz, 너 직접 자기가 알아서라고 할 때, 그리고 이거는 너희들, 너희들, 당신들, u o'zi, ular o'zlari, 그들끼리, 그끼리, 너희들끼리 이렇게 할 때 그 끼리가 바로 이 재귀 대명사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한정 대명사가 있는데, 한정 대명사는 한정 대명사의 특징은 이제 사람이나 사물의 특징, 성질에 있어서의 일반적이며 일정한 어떤 특정한 것을 나타낼 때 사용됩니다. 그리고 의문사 kim, qanday, qaysi, qancha나 bir narsa와 같은 단어 앞에 har라는 단어를 결합하여 사용됩니다. Har kim, 누구도, har kim. 원래 har이란 단어는 매라는 단어인데 뭐 매번, har doim, har vaqt이라고 할 때 매인데, 자, har, har kim, 누구, har qanday, 어떻게, har qaysi, 어느 것이라도, 어느 것이, har qaysi, har qancha, 얼마라도, 얼마라도, har bir, 각, 각각, har birga ming 어, dollardan, 예를 들어서 har 각자의 천 달러씩 줬다 이렇게 하면 har biriga라고 할 때 har bir. 그리고 har narsa, 무엇이라도, har narsa bo'lishi mumkin, 무엇이라도 생길 수 있다 이렇게. 자, 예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Har qanday qilib ham u ishni hal qilish kerak. 어떻게라도 그 일을 해결해야 한다.
여기 보시면 그 일 할 때 u, 그 이것도 삼 인칭 징어미죠. 인칭 대명사이죠. Har qanday qilib ham u ishni hal qilish kerak. Har narsani, har narsani hisobga olish kerak. 무엇이라도 감안해야 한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har qanday 이런 har, har, har 이런 단어, 이런 다, 단어로 사용되고 의문 대명사 kim, qanday, qaysi, qancha 앞에 오는 이, 이런 어, 단어들을 저희들은 이제 한정 대명사라고 부릅니다. 한정 대명사는 어떤 그 범위를 한정시키는 데 사용되고 그 범위 안에서만 이제 어떤 문장을 만들 때 이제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기 그 예문에도 보셨다시피 har qanday qilib ham 어떤 방법을 써도 어떻게라도 라는 거고 har narsani hisobga olish 이제 이거는 어, 한정되는 것이 아니라 이제 har narsa 아무 아, 이제 무엇이라도 감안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한정대명사의 이제 특징 중에 또 하나는 집합적인 의미에서의 사람이나 사물의 일반적인 특성을 나타내는데 표현하는 hamma, barcha, butun으로 나타냅니다. 자, hamma, barcha, butun은 다 모두, 다들, 모두들, 모든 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Bugun uyda hamma bor. 오늘 집에 모두가 있다. Bugun uyda hamma bor. U barcha kitobni o'qidi. U barcha kitobni o'qidi. 그는 모든 책을 읽었다. U barcha kitobni o'qidi. 자, 여기에 보시면 한정하는 거죠. 거기에 있는 어떤 그 모든 책을 읽었다라고 해서 barcha, hamma, 모두, 모든, 다들, 다 이런 이런 것입니다. 대명사는 ba'zi 전체의 부분을 나타낼 때 사용됩니다. Ba'zi 발음하실 때 ba'zi. 자, 바라고 하시고 아 다음에 조금 쉬, 쉬다가 ba'zi 이렇게 발음하셔야 됩니다. Ba'zi. Hammasi ishladi. Ba'zi talabalar suv tashidi. Hamma ishladi, ba'zi talabalar suv tashidi. 모두가 일했다. 어떤 학생들은 물을 날랐다. 이렇게 됩니다. Hamma ishladi. 어, ba'zi talabalar suv tashidi. 자, butun dunyodan qatnashchilar keldi. 전 세계에서 참가자들이 왔다. Butun dunyodan, butun dunyo라고 할 때 전 세계 이거는 바로 한정대명사에 속하는 단어입니다. 한정대명사에 이제 저희들은 그 특징을 많이 봤는데 이제는 네 번째 특징, 한정대명사는 이제 명사와 결합하여 쓰일 때 그 기능을 변하지 않습니다. 자, 그 기능은 무엇일까요? Har qanday kishi라고 할 때, 자, 아까 만들었던 그 한정을 의미하는 것을 얘기했잖아요. 그것의 의미를 읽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도, har qanday kishi, 어떤 사람도, har qaysi ish, 어떤 일도, har qaysi ish, har bir idora, har bir 숫자, har bir, 각 사무실, 하나하나씩, hamma xodimlar, 모든 직원들, hamma xodimlar, barcha bolalar, barcha bolalar, 모든 아이들, 모든 아이들, barcha bolalar. 자, 그러면 har qanday kishi, har qanday kishi, har qaysi ish, har bir idora, hamma xodimlar, barcha bolalar. 어떤 사람도, 어떤 일도, 각 사무실, 모든 직원들, 모든 아이들, 이런 것들을 이제 한정대명사의 특징들입니다. 자, 그러면 부정대명사 있는데 부정대명사는 hech이란 단어를 붙이면서 사용됩니다. Hech, hech kim 의문대명사가 그 다음에 나와야 됩니다. Hech kim 아무도, hech nima. 자, 여러분 아시죠? Nima, kim, qachon, qaysi, qanday, qayerda, 이거는 다 어떤 대명사예요? 의문 대명사입니다. 그 의문 대명사 앞에 hech이란 단어를 붙이면서 bo'lishsizlik olmoshları, 즉 부정대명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hech qachon, 아무 때도, 아무 때도, hech qaysi, 아무 어떤 것도, hech qaysi, hech qayerda, 아무 곳에도, hech qayerda yo'q, 아무 곳에도 없다. Hech qanday, hech qanday, 어떤 경우에도, hech qanday, qanday 이제 의문 대명사죠. 부정 대명사는 이제 부정의 hech과 hech와 함께 쓰이고 의문 대명사 앞에 위치합니다라고 이제 여기에 쓰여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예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Hech kim kelmadi. Hech kim kelmadi. 아무도 안 왔다. 아무도 안 왔다. Hech kim, kim이란 의문 대명사 앞에 hech이란 단어가 있습니다. Hech는 한국어로 자 아무이란 말이랑 똑같습니다. Hech qachon bormadi. 아무 때도 안 왔다. Hech qachon bormadi. 아무 때도 안 갔다. Hech qayerda yo'q. Hech qayerda yo'q. 아무 곳에도 없다. 아무 곳에도 없다. Hech qayerda yo'q. Hech nima qilmadi. Hech nima.
Qilmadi. 아무 곳에도 아무것도 안 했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부정대명사에 만드는 방법 이해하셨죠? 부정대명사는 hech, 한국어로 아무란 단어를 가지고 거기에 거기 뒤에 이제 의문대명사 kim, nima, qanday, qanaqa, qaysi 이란 단어들을 가지고 부정대명사를 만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우즈벡어의 대명사에 대해서 많이 알아봤죠. 내용이 조금 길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복습을 많이 해오시고 다음 수업 때 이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Xayr, 안녕히 계십시오.